예, R까기 무작정 따라하기. 예, 어, 동영상을 예제 3번부터 올렸는데 아무래도 이제 뭔가 바빠진 것 같아요. 예, 예제 처음부터 예, 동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R이라는 프로그램은 이제 그 음, 통계 필요해서 이제 실제로 이렇게 그 활용을 어, 이제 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았었는데, 그 R까기라는 어떤 그 책이 어떤 이 잘 돼 있고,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 예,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어떤, 그런 쪽으로 몇 년 전에 책을 샀었는데, 어, 책만 가지고 공부하기가 나는 유튜브 채널에서 도움을 받아도 그건 또 목적이 조금은, 사용 목적이 조금은 있는 그런 부분. 전에 이제 그 채치가 나오면서 프로그램 코딩을 이렇게 뭐 고쳐주기도 새로운 어떤 뭔가 이렇게 어, 그 딱 박해가 있을 때 챗GPT가 이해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 이 프로그램을 완성을 해서 코딩을 완성해서 이렇게 결과를 음, 냈던 그런 어떤 경험이 있어가지고 최근에 조금 뭐 이렇게 전력을 받아서 다시 그걸 가지고 예제 연습을 해보고 있습니다. 혹시나 뭐 저하고 비슷한 어떤 그 입장에 있는 그래서 그런 활용하는 법들을 조금 한번 예제를 통해서 같이 공유를 해서 그런 생각이었어요. 영상을 제작. 예, 예제 1번에 뭐 여러 가지 이제 기초적인 건 생략하고요. 적으로 해보고 변이 되면은 또 각적인 그런 것들이 뭔가 어떤 귀를 자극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1번에는 hflight라는 어떤 그 패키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아마 그 프로그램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하나의 데이터 파일인 것 같습니다. 예제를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데이터 소스인 것 같고, 다시 말해서 이게 이제 아마 전 세계 그런 공항에서 비행기가 이착륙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뭐 어떤 통계적으로 이렇게 조사가 된 어떤 그런 자료인 것 같습니다. 그것을 컴퓨터에 없더라도 이렇게 다운을 받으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flight를 로딩을 하고, 다시 말해서 이제 이 보면 이 책에는 여러 가지 예제들이 있는데 예제 프로그램을 이 저자에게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뭐 이 파일은 그죠? 아마 인터넷상에 그냥 공유가 되기 때문에 뭐 구하는 데는 어렵지는 않아요. 예제 1번을 시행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는 뭐 제가 올리는 그런 예제들 같은 경우는 아마 파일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뭐 댓글로 저한테 이제 이메일을 주시면은 파일을 개별적으로, 공개적으로 하는 것은 이제 뭐 저자 어떤 사건이라는 이런 데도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이메일을 주시면 개인적으로 전달. 예, 그래서 이제 string hflight, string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hflight의 어떤 그 데이터 구조를 보는 그런 이면은 이런 식으로 2만 22만 7,494개의 어떤 데이터가 있고 21개의 variable 변수들이 있는 그런 굉장히 큰 자료다는 것을. 그래서 너무 기니까 head라는 어떤 그를 이용을 해서 뒤에 이 숫자는 10개만 보여달라. 데이터 이쪽에는 10개만 보여달라. 변수 이제 21개가 나오고 그다음에 그 중에서 이렇게 5424부터 해서 이렇게 아마 랜덤으로 이렇게 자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destination, 그러니까 목적지별로 해서 table을 어떻게 만들어 달라. 카운트를 하는 count of destination이라는 변수에다가 그래서 나는 프린트하면 이런 식으로 뭐 유명한 어떤 그런 공항들은 자 뭐 대충 예. 뭐 BTL 여기는 이제 아틀란타 이런 예. 샌프란시스코 이쪽 여러 어떤 샌프란시스코 공항이 그냥 뭐 서울 인천은 JFK 요 공항도 있고. 예, 그래서 count of destination의 어떤 길이 아마 데이터 음, count of destination 그리고 공항의 숫자는 116개라는 이야기. 그다음에 이것이 이제 range 또에서 최대가 얼마까지 되느냐. 그 flight 수가 하나에서부터 9,820회까지 나오고 그 중에서 이제 아마 하나 이 데이터가 1인 그런 공항이 뭐냐? 그 EGS라는 그런 공항이 최대 공항 9820 최대 공항인 것은 어느 어디냐? 이게 달라스로 나오네요. 예. 그 중에서 이제 이 명령어는 6천 이상인 예? flight 횟수가 6천 이상인 보면은 공항은 어디냐? 그것을 selected destination이라는 변수에다가 집어넣고 출력을 하면은 예, 6,000회 이상으로 굉장히 붐비는 그런 공항 아틀란타, 달라스, DFW, 예, MSY, 예. 그리고 이제 addmargin이라는 함수를 해서 margin 1, 이건 아마 저희 빈도를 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add margin을 하면은 이 합을 구할 수 있고요. 이것을 barplot으로 이렇게 그리면은 오른쪽에 그림으로 구현이 됩니다. 예. 이렇게 이제 시각화 되니까 아 뭔가 이렇게 동기부여도 되고 그렇죠. 마무리가 딱 되니까 그래서 기분이 개운하죠. 이런 어떤 뭔가 결과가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이 뭐 실제로 자기가 이제 어떤 필요한 거죠. 어떤 프로젝트가 있으면은 그래서 간단하게 뭐 자기 엑셀 파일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뭘 이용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고, 여기서 기억할 만한 것은 이런 table 함수라든지 그다음에 어, 어, 몇 개가 있는지, 그다음에 range가 어디서부터 어디인지, 그다음에 하나인 결과치에서 하나인 것은 뭔지, 1820으로 나오는 그 어떤 것인지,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selected on 이런 식으로 해서 데이터 subset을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네? 통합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